저는 현재 필리핀 보홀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은 무사히 한국에 도착했다고 하고 다시 저는 혼자가 되어서 여행을 시작할 거고요. 이번 영상이 필리핀 마지막 영상입니다. 원래는 제가 친구들 가고 나서 안 가봤던 지역을 가보려고 했는데 친구들하고 2주 동안 있으면서 영상 편집을 거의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쌓였습니다. 현재 보홀에서 세부시티까지 2시간 걸리는 배를 한번 탈 거고요. 이어서 22시간 예정인 세부시티에서 마닐라까지 가는 배를 탈 겁니다. 아, 근데 갑자기 혼자 돼서 막 걸어다니니까 뭔가 좀 허전하다. <laughs> 나 눈물 나와. 저기서 배 타는 것 같은데 티켓도 저기서 살 수 있겠지? 대충 배 시간표를 보고 왔긴 했거든요. 지금 10시 조금 넘었는데 11시 40분하고 1시 배가 있는 걸로 알아요. Hello, sir. Where can I get a ticket?
At the corner. At the white rope, yeah.
At the White?
Yeah, white rope.
Building?
White rope.
White rope.
Yeah.
Okay, thank you so much. 아, 다행이다. 여기서 티켓 살 수 있다. 와, 근데 shotgun을 들고 있어.
Buy ticket and back.
아, no, I go to Cebu City.
You go back.
티켓을 사준대요. 아마 더 비쌀 거야. 내가 혼자 사야지. 아, 어디지? 슈퍼캣. 요거네요. 세부. 12시 40분? 근데 회사가 많은데? 이거는 오션젯. 여기가 더 빠르다. Can I ride 10:40?
No.
11:40.
11:40.
오케이, 요거 사야겠다.
Can I borrow your ID or passport?
Sure. Thank you. 와, 겁나 빨라. 여권 주고 3분 만에 샀어요, 티켓. 근데 제가 보홀 팡라오 섬에서 여행해서 찾아갔을 때는 이거 tourist class가 900페소였거든요. 근데 여기 port에서 직접 사니까 800페소입니다. 100페소가 더 저렴해요. 아저씨, 나 티켓 사왔어요. 저 티켓 있어요. I have a ticket. Thank you. <laughs> 뭔가 귀여워, 저 아저씨. Shotgun 들고 있는데 표정은 그냥 곰돌이푸야. 바로 옆에는 경찰서가 크게 있고요. 원래 항구가 경찰서랑 같이 있나? 엄청 크게 있네. 지금 마침 사람들이 도착한 것 같아요. 엄청 붐비네요. 그래서 저는 passenger terminal meeting 2로 가볼게요. 여기 터미널 내부로 들어왔고요. 커피 한 잔 샀고 저쪽에서 짐을 맡기고 터미널 fee를 냅니다. 짐이 100페소, 터미널 fee는 30페소입니다. 총 130. Can you throw it away, please? Thank you so much. 정신없어.
사람도 엄청 많아요. 거의 꽉 찼다. 와, 티켓 하나 사고 잠깐 사이에 뭐가 덕지덕지 붙어졌어요. 이게 자유석이 아니라 지정석이네요. 25-I. 지금 배를 타는 것 같아요. 탑승 완료. 엄청 좁아요. 세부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세부시티에서 마닐라까지 가는 게 배가 좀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투고라는 회사가 가장 좋다고 하고요. 비즈니스 클래스를 한번 끊어보려고 합니다. 거의 85,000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기왕 22시간 동안 가야 되니까 가장 좋은 걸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이쪽에 투고 회사가 있는 걸로 알아요. 저거는 오션잭이고 투고 저기 있다. 인터넷 가격하고 직접 살 때 가격을 비교해서 저렴한 쪽으로 사겠습니다. I want to go Manila. From here, 3,500. 세부에서 마닐라까지 가는 배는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이었나? 일주일에 3개밖에 없대요. 그리고 현장 구매를 할 경우에 100페소가 더 비싸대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예약을 할 거고요. 다시 배를 타는 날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럼 몇 시간 배를 타는 거지? 방금 2시간 동안 오면서 탔고 22시간짜리 배니까 총 하루 동안 배를 타게 되었네요. 숙박비 아끼고 좋지 뭐. 아무튼 다시 배를 타는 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세부 피어 1으로 도착했거든요. 마닐라로 넘어가는 배는 세부 피어 3으로 가야 됩니다. 와, 이거 뭐야, 사자견이야? 아, 너 너무 귀엽다 너. <laughs> 티켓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려다가 결국에 너무 어려워서 실패했고요. 그래서 청구서에 가서 티켓을 받아왔어요. 가격은 똑같았습니다, 인터넷하고. 세부 피어 3, 11시 59분 출발, 28일 다음날 오전 10시 도착, 22시간. 네, 코코넛 한 잔 마시겠습니다.
Oh, na.
이거 못 참지. 맛을 아니까 쉽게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 코코넛. 와, 20페소입니다. 해. 야, 확실히 항구여서 그런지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와, 이거는 난이도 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나갑니다잉. 성공. Hello, good morning.
이렇게 혼자서 영상에 말하고 있으면 다들 막 인사해줘요. 나 이렇게 너무 좋단 말이지. 제가 지난번에 필리핀 배 탔을 때는 꼴등석을 탔잖아요. 에어컨도 없었던 곳. 이번에는 가장 좋은 방을 골랐습니다. 이 등급이 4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Mega Value Class라고 2400페소, 그 다음이 비지니스 클래스 4인용이 2580페소, Tourist Class가 2590페소, 마지막으로 제가 예약한 비지니스 클래스 2인용입니다. 2673페소. 그리고 이것저것 붙어서 총 3580페소인가 나왔고요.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죠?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걸 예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된다. Terminal fee. Thank you. Terminal fee 냈습니다. 이 투고 카운터에 와서 티켓 확인도 해야 된다고 해요. 역시 필리핀 사람들이 다 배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언제나 붐비는 곳. 이런 현지인들 사이에 녹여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Gate number 4, standby. Wait for boarding announcement. You okay?
Thank you.
You okay, sir?
4번 게이트. 커피 마셔야겠다, 커피. 하루의 시작은 커피 아시죠? 아, 나 어떻게 진짜 카페인 중독인가봐. 여기 던킨 도너츠 있고요. 시원하진 않아요. 뭔가 세부피어 1이 훨씬 더 넓고 쾌적했습니다. 도시락도 판다. 사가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영상은 배에서 모든 걸 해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150페소입니다. Thank you so much. 카페인 수혈 빨리 해. 나 진짜 죽어 죽어. 이제 커피 맛있다. 진해 진해. 지금 마닐라 가는 배에 불렸거든요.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바로 배를 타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네요. 이야, 배가 진짜 커요 이거. 미쳤다. 진짜 재밌는 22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군견이 있습니다. 짐검사 해야죠. 짐검사가 끝나고 탑승 시작합니다. 와, 무슨 에스컬레이터가 있어. <laughs> 미치겠다. 와, 배 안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Good afternoon. 저 안에 보면 미니소도 있고, 와, 규모가 상당합니다. 여기 배 안이 무슨 그냥 쇼핑몰 같아요. 이게 어떻게 배야? 여기는 왓슨, KTV 노래방이 있습니다. 내 방을 찾아가 볼까? Excuse me, I cannot find my room.
Your room is business class 249. Just go stairs, yes, then turn right.
Go up. Third?
Turn right.
I turn right.
Yeah. Someone will assist you.
Thank you so much. Okay. 비지니스 클래스. 여긴가? 여긴 것 같거든요. 아, 249B. Hello. 오, 이게 제 침대입니다. Nice to meet you. You going to Manila?
Yes, going to Manila.
아, yeah, same. 여기 테레비가 있고요. 세면대도 있어요. 옷장. 좋다. 여기 소파랑 딱 침대 두 개입니다. 자, 한번 다른 방들도 둘러보러 가볼게요. 야, 여기가 어떻게 배야 엘리베이터가 있어. 한번 밖에 나가볼까? 오, 와, 진짜 비행기 안 타고 배를 선택해서 최고다, 최고. 요즘 사람들이 크루즈 여행을 많이 하잖아요. 그 기분을 알 것 같아요. 요것만 해도 벌써 즐거운데 그 크루즈 여행은 안에 워터파크도 있고 막 클럽 있고 그러잖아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오, 노래방이다, 노래방. <laughs> 한국의 10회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뭔데 이렇게 줄 서 있지? 아, 여기는 담요 받는 곳이네요. 여기 병원도 있고요. 보건소 정도겠죠? 여기가 메가 밸류, 엄청 쌌던 곳. 봐볼까? 이런 느낌이네요. 한 50명 정도 수용 가능한. 그래도 쾌적한 것 같아요. 에어컨도 빵빵하고. 여기 살롱, 미용실도 있네요. 가라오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볼게요. 어? 뭐지? KTV. Tourist 방을 한번 봐볼게요. Tourist는 4인용인데 침대가 좋습니다. 있을 건 다 있다. 그러면 밥을 좀 먹자. 배고파. 레스토랑은 하나밖에 없나 보네. 이거 카레처럼 생겼는데 먹어볼게요. No rice right now. 아, 20 minutes?
20 minutes.
어, 오케이. 아, 이따 다시 와야겠다. 여기서 과자 좀 사야지. 이거 맛있나? 초코.
토마토. 토마토 맛 감자튀김. 종류 많다. 이거 뭐지? 귀여워. 맥주도 팔고, 레드홀스 있다. 와, 씨, 맥주 한잔 할까? 아니야, 참아. 쿠키 like?
Yes.
이거 먹어볼까? 이거까지. Thank you. 아, 좋다, 좋아. 언젠가는 크루즈 여행도 하고 싶어요. 나라간 이동하는 거. 저 위에 아저씨 노래 들으면서 기다려야지. 제가 이거 가방 샀잖아요. 이게 살짝 단점이 있어요. 노트북 넣는 곳이 너무 타이트해요. 딱 들어가거든요. 이거 금방 뭔가 풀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이쪽 부분이, 오, Can I have a seat here? Thank you. 필리핀 노래 중에 보고 싶다를 리메이크한 곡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한국 버전으로 바꿔서 불러볼게요. <laughs> 재밌겠다.
2-5 pesos. 2-5 pesos. Isang kanta.
<laughs> 됐다 됐다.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Pila man eh? Asa man mo ini palit?
박수. 너무 좋아 이런 거. 자, 아직도 출발을 안 했어요. 12시 출발이라면서 벌써 1시 반. 무슨 노래를 다 잘 불러. 지금 밥 됐겠지? Can I order? And what is that? What? 이거는 돈까스 같아요. 맛있겠다.
What country are you from, sir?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Are you here for vacation or work related?
Vacation.
Vacation. Are you alone or with someone? Friends?
Alone.
Alone.
I'm solo traveler.
Thank you, sir. Enjoy your meal.
아하. Thank you.
Sir, wait.
뭐야? What is that?
That is included in your meal.
Oh, thank you so much.
You enjoy the rest of your stay here in the Philippines.
Yeah, thank you so much. 너무 친절해. 뭐지 이거? 케이크도 하나 줬어요. 이게 식사에 포함되어 있다고 줬긴 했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준 것 같아요. 와, 너무 고마워. 자, 이거는 돈가스 같고요. 그리고 소고기 요리.
야, 이거 갈비찜이랑 맛이 완전 똑같아. 진짜 필리핀 음식 맛있다니까. 잘 먹었습니다. 완전 맛있어. 출발했습니다. 드디어. 안녕 세부시티. 그때 꼴등석 탔을 때는 저 같은 배낭 여행자들이 꽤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99%가 현지인 같아요. 아무래도 마닐라까지는 다들 비행기를 타고 가지 않나. 세부에서 마닐라 가는 것도 좀 미리 예약을 하면 엄청 싸게 갈 수 있거든요. 거의 5만원 정도. 내 방이 어디였더라? 아, 2층이었구나. 아, 여기 콘센트도 있네요.
Ladies and gentlemen, please direct your attention to our crew.
와, 그때 내가 꼴등석 어떻게 탔지 그거?
Una, tanggalin ang lahat ng bagay sa bagay sa
<laughs> 진짜 찜통에다가 에어컨도 없고. 이 초코 과자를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약간 그 초코 시리얼 있죠?
both sides of forward, bahagi ng barko sa bandang unahan, gitna, at dulo.
이렇게 생긴 거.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안에 진한 초콜릿이 들었어요. 이거 맛있네. 우유 말아 먹어도 되겠다. 이거는 10점 만점 중에 9.8점 줄게요.
Ang mga lifeboat upang matiyak ang kaligtasan ng bawat isa sa oras ng pangangailangan. Sa kaalaman tumulong sa inyo sa lahat ng pagkakataon.
특히 초콜릿 중에서도 제가 아메리카노 좋아하잖아요. 다크 초콜릿을 좋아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you have just seen the
이것도 궁금한데 궁금한 건 못 참아.
maraming salamat po at maligayang
야, 이거는 무슨 티코처럼 생겼어. 아이스크림 티코. 안에 쿠키앤크림. 와, 이거 맛있다.
Good afternoon to all our valued guests. In partnership of To Go Travel with Ube Express, arrival at the Port of Manila, the Ube Express will be providing a shuttle.
아, 근데 안내가 멈추지 않아요. 계속 나와. 미치겠다. 이게 에어컨이 너무 잘 나와서 계속 누워있다 보니까 추워요. 그래서 담요를 좀 받아올게요. 이게 열었네. 아, 귀엽다. 얘네 마스코트인가봐. Hello, good afternoon. Where can I get a blanket?
Blanket, sir, for one, sir. Let me call someone to assist you.
아, 오케이. 문이 열렸다. Hello. Blanket one.
One valid ID, sir.
Passport?
Yes, sir.
아, in my room. 이게 담요 같은 경우는 이용료 50페소 내야 되고요. 보증금으로 신분증을 맡겨야 된대요. 그래서 여권을 가지러 왔습니다. Passport 50. Thank you so much. 그래도 비즈니스인데 담요 좀 주지. <laughs> 장난이고. 이쪽에 샤워룸도 있습니다. 와, 좋다. 지금 밖에 시끄러워서 나가보고 있는데요. 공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내가 못 참지. Where I wanna go.
일반인들 참가자를 모아서 한 명씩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투표를 해서 1등을 뽑았어요. 역시 필리핀, 음악을 사랑하는 나라. 와, 그러면 다 일반인들이었던 거야? 왜 이렇게 잘 불러? 한국에 와서 데뷔해도 되겠는데. 와. 저 방금 편집하고 있었는데 제 옆에 아저씨가 저녁 먹으러 안 가겠냐고 물어봤어요. 무료래요. 아, 여기 써있다. Meal, breakfast, lunch, dinner. 아저씨가 안 알려줬으면 오늘 저녁 굶을 뻔했네. 아, 여기 줄 서고 있네요. 거의 1시간 정도 기다렸고 드디어 다음이 제 차례입니다. 오렌지 주스하고 스프를 하나 주네요. 오늘 저녁 메뉴는 맛살튀김 2개하고 옥수수 야채볶음, 그리고 엄청 짙은 밥이 나왔는데요. 이 맛살튀김 같은 경우에는 식어서 살짝 아쉬웠고요. 옥수수 야채볶음은 맛있었습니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단기 알바할 때 하루 일을 하면 거의 10만원 정도 나왔거든요. 여기가 85,000원이니까 그 하루 열심히 벌어서 22시간 동안 편하게 갈 수가 있게 되었네요. 과거의 나 칭찬한다. 과자 먹어야지. 토마토 감자튀김 엄청 크다. <laughs> 이거 맛있다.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 6시고요. 비 엄청 온다. 너무 추워. 에어컨 온도 조절이 안 돼. 지금 조식 먹을 수 있겠지? 한번 가보자. 조식이 몇 시부터인지 시간이 안 나와 있어요. 지금 하나보다 사람들이 줄 서 있네. 저도 후드티를 하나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앞에 보시면 다들 후드티를 입고 있어요. 이번에는 egg scramble하고 소시지 2개, 그리고 케첩하고 밥 이렇게 나왔네요. 이 소시지는 물에다 데쳤는지 염분기가 없어서 너무 먹기 편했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보니까 이게 메뉴가 똑같아요. 비즈니스하고 일반하고. 그냥 다른 점이 있다면 물이 제공되냐 마느냐. 그리고 필리핀 같은 경우가 배를 중고로 많이 가져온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이게 일본 배였나봐요. 곳곳에 일본어가 막 써있어요. 여기도 일본어 써있고요. 이 배 자체가 일본 거였다고 생각합니다. 아, 한큐페리였네 이게. 어쩐지 일본어가 많이 써져 있더라. 아침에 일어났는데 커피 한 잔 해야겠다.
근데 오늘은 아이스가 아니라 몸이 또 많이 추우니까 따뜻한 아메리카노 따아 한 잔 때려줄게요. 여행할 때 필수 스포츠 타월. 이거 진짜 유용해요. 금방 마르고 너무 좋아. 그리고 이 배가 마닐라까지 가서 좋은 게 지난번에 꼴등석 탔던 거는 바탕가스까지밖에 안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또 버스를 타고 마닐라까지 한 두세 시간 걸리는데 좋네요 이거. 바로 마닐라까지. 네, 여권 찾으러. 현재 시간 9시 44분이고요. 배에서 내릴 때까지 1시간 남았습니다. Kumusta? <laughs> Good morning. Passport. Thank you. Yes, I am. Yeah, of course. But maybe you guys cannot understand only Korean.
Ah, you cannot. That's why. Kiam Dochi?
Yes.
Okay.
<laughs>
This is your YouTube channel?
My channel.
YouTube channel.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Enjoy. 제가 계속 영상을 찍고 돌아다녀서 궁금했나봐요. 필리핀 구독자가 늘었습니다. 마닐라에 도착했습니다.
So you're a vlogger.
Yes, I am a YouTuber.
My name is Miguel.
Miguel, my name is Sue.
Sue.
Nice to meet you. Enjoy your Manila. 여긴 2인실인데 침대로 되어 있다. 맞다, 사람 진짜 많아. 저는 기다리는 동안 숙소 예약을 좀 해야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다. 22시간. 약간 비 올 것 같은 날씨. 지금 현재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안 돼. 재밌었다. 안녕. 다음에는 크루즈 여행을 기약하며. 와, 여기 항구 나오니까 택시기사들이 진짜 많아요. 택시부터 tricycle, 바이크 다 있어요. 보면서 택시기사만 한 20명 만난 것 같고요. 웃긴 점이 뭐냐면 다 저한테 따갈로그어로 해요. 아니, 나 필리핀 사람처럼 보이나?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미로 같아. 1박에 9,000원짜리. 저희가 제 침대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생긴 화장실이 총 3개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필리핀 영상도 끝나가네요. 여기 숙소 나오니까 마켓들이 많아요. 보니까 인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야, 이거 물량이 진짜 많긴 하다. 이런 거 좋아 보이는데? 비가 많이 내리고 있긴 한데 저 끝에 보시면 이거 다 옷들이야. 옷뿐만 아니라 귀중품들, 귀걸이나 뭐 핸드폰 다 있습니다. 그냥 전자상가인가? 와, 큰일 났다. 여기 가방도 있다. 가방 종류도 많습니다. 콜롬비아 50리터. 여기 괜찮은데 이 가방들은 다 중고 같아요. 살짝 사용감이 있어 보여. 이 케밥. Can I have shawarma rice? 오케이. 야, 맛있겠다. 저기 테이블 있으니까 저기서 먹어보자. 야, 진짜 맛있겠다. 이게 ranch 소스야. 고양이가 자꾸 달래. 또 아파. 발톱 세워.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너무 맛있어 이거. 비가 너무 많이 와. 이번 필리핀 여행은 친구들과 함께 시작했는데요. 친구들이 귀국한 다음에 저 혼자서 안 가본 지역을 한 번 더 가보려고 했어요. 근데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편집이 많이 밀려서 남은 시간은 편집을 하면서 보냈습니다. 내일 또 다른 나라로 떠나고요. 필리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여행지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필리핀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